5월 8일 민중민주당 미국평화원정단 필리버스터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항쟁의 기관차 2020년 3월호 생산의 정책 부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중중심 산업혁명의 가치와 성패를 결정한다. 경제는 자립이 생명이다. 자립 안에 진보와 균형과 공영과 공정이 다 있다. 협의의 자립이 예속을 반대하는 의미라면 광의의 자립은 진보, 균형, 공영, 공정의 개념을 모두 내포한다. 민중을 위하고 예속과 기형을 반대하고 남북과 외국이 함께 번영하는 길이 바로 자립이다. 스스로의 힘으로 서 앞으로 나아간다는 자립이란 소박한 말에 경제 건설에서 견지해야 할 가장 중요한 원칙이 담겨 있다. 경제는 곧 산업이고 경제, 산업의 2대 분야는 공업과 농업이다. 자본주의 시대 이래 공업은 경제 산업의 주된 분야로서 사회경제 발전과 민중생활 향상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다. 차수를 달리하며 불가능한 자본주의의 영원성을 설파하는 이른바 미래학자들은 4차 산업혁명론이라 명명한 신기술혁신으로 자본주의의 전반적 위기를 모면하고 자본의 무한대한 탐욕을 실현해보려 골몰하지만 세상의 이치는 결코 그렇게 흘러가게 만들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 스스로도 모르지 않는다. 민중 중심이 결정적인 잣대다. 산업혁명의 앞에 4차가 들어가든 다른 무엇이 들어가든 당연히 개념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민중 중심의 핵심 내용이 담겨 있는가의 여부다. 모든 것을 생산하는 주체인 민중이 산업혁명의 주인이 돼야 하고 그 성과를 돌려받아야 마땅하다. 4차 산업혁명론자들의 말에 민중이 없지 않지만 이는 본질상 자본의 탐욕을 대변하는 감언이설에 불과하다. 결국 이전의 여러 차례 산업혁명들처럼 노동자들은 기계의 부속품으로 전락하고 집중적으로 해고되며 고통스런 나날을 보내야 한다. 노동자 민중을 위한 노동자 민중에 의한 산업혁명이 아닌 그 어떤 산업혁명도 성공할 수 없다. 빈익빈 부익부의 양극화를 심화시키며 최후에는 기만적이고 개량적인 양극체제를 붕괴시키는 기본 동력이 될 것이다.
착취의 끝은 혁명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인류 역사가 보여준 진리가 아닌가. 노동자 민중은 결국 스스로의 힘으로 모든 생산수단을 틀어쥐게 될 것이며 그 힘으로 진정한 의미의 산업혁명을 새롭게 시작할 것이다. 남코리아가 본이 될 것이다. 판이하게 다른 남과 북의 공업화. 자본주의 경제는 토지와 신분제의 구속에 기초한 봉건제로부터 해방되면서 발생했다. 생산력의 발전은 토지로부터 해방시켰지만 생산수단의 사적 소유에 기초하는 조건에서 민중을 임금 노예로 전락시킨다. 자본주의의 발전은 자본의 집적, 집중의 과정을 거쳐 제국주의로 나아가고 반드시 식민지를 필요로 한다. 우리나라는 봉건 세력의 부패, 무능으로 일제의 직접 통치를 받는 치욕적인 일제 식민 시기에 들어갔다. 일제의 패망으로 조국의 해방이 이루어졌지만 제국주의에 의한 분단 책동으로 또다시 외세의 지배와 간섭을 받게 됐다. 해방 직후 미군정의 적산 불화와 1940년부터 50년대 미제의 기만적인 경제 원조로 남의 경제는 철저히 예속됐다. 미는 1960년대 재정 적자, 베트남 전쟁 등으로 경제가 어려워지자 원조에서 차관으로 정책을 전환했고 남일협정의 배상금, 차관 등을 내세워 일독점 자본을 투입한다. 이를 밑천으로 박정희 정권은 경공업 중심의 수출 주도형 공업화를 위해 수출산업공단을 세우는 한편 중공업의 울산종합공업지구 건설을 추진했다. 1970년대에는 포항종합제철공장의 설립을 추진하고 중화와 공업화 선언을 했다. 1980년대 남경제는 예속적이고 기형적인 공업화에 의해 식민지 반봉건 사회에서 식민지 반자본주의 사회로 전환됐다. 반면 북은 해방 후 일제잔재를 청산하고 인민민주주의 단계를 거쳐 사회주의로 나아갔다. 북은 1958년 사회주의적 생산관계를 확립하고 자립적 민족경제 건설 노선에 입각해 1950년부터 14년 만에 사회주의 공업화를 완수했다. 북과 남의 공업화는 자립과 예속의 정반대 길을 걸었다.
가장 취약한 예속경제. 처음부터 편파적인 기형경제. 미는 코리아 전쟁을 기회로 군수산업 분야에 대대적으로 지원하며 일경제를 인구국주의 세력과 함께 부활시켰다. 패권을 쥔 미는 일까지 이용해 남경제에 자본을 투입하며 남경제를 외형적으로 성장시켰다. 결국 1997년 외환위기가 발생했고 외국 자본은 주요 은행 지분과 주식시장 총액에서 압도적 부분을 차지하게 됐으며 남의 주요 대기업의 주식들까지 장악하게 됐다. 한편 농업, 채취공업이 침체, 해체되면서 생산 원료 연료의 대외 의존성이 심화됐다. 미일 독점 자본의 전략에 따라 국제적 분업이 이루어지면서 남경제는 정밀기술이 필요하거나 노력이 덜 드는 중간재, 부품 생산에서 대외 의존성이 높아졌다. 미가 일에 떠넘긴 공해 산업이 다시 남으로 이전해오는 방식으로 남의 예속적 공업화가 이루어졌다. 제국주의 국가는 식민지를 수탈하는 경제인데 남은 다른 G20 국가와 비교해서도 가장 취약한 예속경제다. 남의 공업화의 첫 번째 본질적 특성은 예속성이다. 동시에 심각한 대외 의존성은 남경제를 구조적으로 기형화시켰다. 특히 농업은 완전히 파탄냈다. 농업의 파탄은 이농현상을 초래하고 도시에 공업에 필요한 노동력으로 유입됐다. 공업 부분에서도 전체 공정이 균형적으로 발전하지 못하고 임가공, 임조립을 기본으로 하는 완성공정 부분이 기형적으로 팽창했다. 미일 경제의 하청 경제로 발전하고 중공업이 일면적으로 비대해지면서 경공업은 구조적으로 파산, 영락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다. 남경제는 이른바 수출 주도형 경제 기치하에 1960년대 합판, 가발, 신발, 섬유 등 경공업 제품들을 수출하며 성장했다. 1970년대에는 국가 중심으로 중화학 공업 육성 정책이 적극적으로 진행되면서 기계, 선박, 철강 등 중화학 제품들의 수출 비중이 급신장했다. 민중주권이 실현되지 않은 국가 주도의 경제개발은 정경유착과 부정부패를 낳았다. 경제개발 과정에서 공업구조상 취약성이 문제점으로 제기됐으며 1970년대 중화학 공업에 대한 무분별한 과잉 투자로 설비 투자 효율은 크게 떨어졌다. 1980년대 중반에는 자동차 수출 비중이 매우 커지고 대공장 중심의 경제구조가 자리잡게 됐다.
1990년대에는 반도체가 수출 품목에서 1위를 차지하게 됐다. 공업화 과정에서 일본의 공해산업이 들어오는데 1966년 설립된 원진 레이온이 대표적이다. 반도체 산업도 미에서 일로, 일에서 남으로 넘어온 대표적인 공해산업이다. 일공업 전쟁 특수로 부활. 2차 대전에서 일군국주의가 패망하면서 일독점자본은 큰 타격을 받았다. 무엇보다도 식민지, 반식민지를 상실함으로써 막대한 해외 자산과 상품 판매지, 자원 공급지, 자본 수출지를 상실하게 됐다. 또 전쟁 피해에 의한 경제적 타격도 심각했다. 반면 2차 대전 후 세계 최대 채권국이 된 미는 확장된 군사력을 바탕으로 세계 패권국을 지향하며 마샬 플랜으로 서유럽을 장악해 들어갔다. 미는 동시에 아시아에서 일군국주의와 독점 자본을 부활시키기 위한 정책을 추구했다. 미는 일에서 토지개혁, 재벌개혁을 주도하며 하위 동맹국으로 재편했다. 미는 각종 원조를 명목으로 일에 자본을 투자하고 코리아전, 베트남전의 특수로 일경제를 빠르게 재건했다. 고도경제 성장 기간 일독점 자본이 급속하게 비대해졌다. 이는 왕성한 설비 투자를 통해 이뤄진 것으로서 수출의 증대가 그 견인력으로 됐다. 이 기간 일의 중화학 공업은 크게 확대됐지만 재래식 중화학 공업에 편중됐고 첨단 분야들은 미 독점과의 경쟁이 덜한 부분에 한정됐다. 그 결과 중유 소비가 크고 소재 생산이 비대하며 세화학 공업 부분이 약했다. 새 기술에서 미에 대한 의존성이 커 첨단 산업인 원자력, 항공기, 대형 컴퓨터 분야를 미가 독점해 일의 규모는 매우 미약했다. 일의 중화학 공업은 미의 보충물로 발전했고 첨단 기술에서의 예속이 심했다. 1970년대 말에 이르러 설비 투자와 수출 경제의 한계로 고도경제 성장이 파탄나고 구조적 경제 위기가 심화됐다. 이를 극복하려고 감량 경영의 도입, 첨단 기술, 3차 산업의 확대 등을 실시하면서 자기 자본 비율을 수배씩 올리며 비대해졌고 수출을 대대적으로 늘리면서 대외 의존성은 더욱 심화됐다. 결국 일독점 자본은 내수 경제, 즉 자국 민중들의 생활 향상을 위한 생산을 희생하고 다국적 기업화로 이윤의 극대화를 추구했다.
독공업, 마샬 플랜 하에 수출로 재기. 독일은 유럽 국가 중에서도 뒤늦게 통일국가를 형성했으나 미와 함께 19세기 말 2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며 중공업의 발전을 이뤄내 1900년 유럽에서 가장 큰 경제 규모를 가지게 됐다. 그러나 제국주의 국가 간의 식민지 쟁탈전인 1차 대전의 패배에 전쟁 배상금에 멍에를 지게 됐다. 배상금의 부담으로 경제가 파탄을 이뤄졌으며 1929년 대공황을 계기로 파쇼화돼 군수공업으로 경제 회복을 꾀했다. 1930년대 독은 탱크, 잠수함 등 군수공업이 기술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발전했고 2차 대전 기간에도 가장 우수한 과학자, 기술자 집단을 가지고 있었다. 2차 대전 후 독일은 미의 마샬 플랜에 의해 1950년부터 60년대에 라인강의 기적을 이뤄냈고 1960년대 말 일이 따라잡기 전까지 세계 경제에서 미의 다음 순위를 차지했다. 독일 경제도 국내 총생산의 3분의 1 이상을 수출에 의존했다. 독일 경제의 바탕은 서유럽 시장이었고 통일 이후에는 동유럽까지 이어 중국으로 시장이 확대됐다. 1970년대부터 정체되던 독일 경제는 2000년대에 들어서 실업자가 500만 명을 넘어섰고 성장률은 OECD 국가 중 최저를 기록했다. 사민당의 슈뢰더 정권 시절에 신자유주의 노선을 따라 분배 중심에서 성장 중심의 시장 경제 정책인 아젠다 2010을 제시하고 노동시장 개혁을 추진했다. 독은 2008년 세계금융공황과 유럽 재정 위기에도 버티면서 유럽 경제를 주도해왔다. 독일은 전통적으로 제조업 중심이고 긴축 재정 정책을 유지해왔는데 최근 중미 무역 분쟁 등의 영향으로 경기 침체가 초래돼 재정 적자 확대 정책에 압력이 높아지고 있다. 독일 공업에는 미텔슈탄트라 불리는 가족 소유로 세대를 이어온 중소기업들이 많이 남아있다. 이들은 기업수, 일자리수, 수출품 생산에서 독일 경제에 상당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이들은 위기에 강하지만 독일의 4차 산업혁명으로 추진되는 인더스트리 4.0에 적응은 약하다. 네, 여기까지가 필리버스터 라이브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결국 이른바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경제체제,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남코리아의 예속성, 그리고 그로 남코리아를 예속하며 특수를 얻은 미국과 일본, 그리고 독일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결국 미, 일, 독이라고 하는 제국주의가 어떻게 민중을 착취하고 예속하며 자신들의 경제를 유지하는지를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역사가 보여주듯이 민중 중심의 경제가 아닌 이상 결국 그 끝은 혁명밖에 없습니다. 내일부터는 미국의 경제 상황을 좀 더 살펴보고 결국 민중 중심의 자립경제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5월 8일 민중민주당 미국평화원정단 필리버스터 라이브 마치겠습니다.